그 선교를 겸하여 어, 공부하라 라고 하는 것을 스님께서 체득하시고 말씀하시기까지 예, 그런 길을 걸어오신 과정에 대해서 또 그게 왜 이렇게 스님께 중요한 이야기인지 그걸 또 강조하시는 이유.
사실 뭐 에, 우리가 뭐 너무 잘 어, 알고 계시듯이 에, 불교의 수행이라고 하는 것이 에, 공부라고 하는 것이 이제 계정의 사막인데, 네. 사막을 균수하고 사막을 등지하는 그런 가풍이 불교의 어떤 정, 정통의 가풍인데, 우리가 현재 어, 너무 어, 어, 각각 등 보체가 되어 있죠.
가깝던 보채. <laughs> 개인주의자, 예, 유른주, 선은 선대로.
율은, 율은 율대로, 율은 율대로, 선은 선대로, 교는 교대로 이래 돼 있으니까 계정의 사막은 셋이자 하나인데 네.
예, 예, 예. 음.
우리는 이걸 각각 따로 어, 지금 하고 있는 그런, 물론 뭐 많은 스님들이 또 어, 이걸 계정의 사막을 어, 등지하는 고르게 수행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그래도 이제 에, 다른 대만이라든가 아, 이런 데 비해서는 계율이 좀 약간 약한 것 같고, 티벳으로 봤을 때는 어떤 이 교학적인 이런 부분, 특히 에, 우리 스님들이 토론에 취약한 부분이 바로 어, 이력 과정의 어떤 그 강원이나 기본선이나 이런 데서 주입식 교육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토론이라든가 어떤 생산적인 어떤 그런 에, 어떤 대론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입장에서는 어, 교학만 가지고 교학에 빠져버리면 이거는 문자법사로 전락하는 것이고, 교학과 계율이 없는 선을 주장한다면 이것은 암정선사가 될 수밖에 없고, 어. 계율의 바탕이 되지 않는 교와 선은 에, 뭐 서산 스님 말씀 따라 모래로 밥을 짓는 것이고, 어, 대변으로 향을 만드는 것과 같다라고 이제 그렇게 에, 뭐 엄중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에, 그것이 실제 삶에서, 실제 수행에서 그것이 계정의 사막이 균등하게 에, 선교 검수라든가 개선일치라든가 이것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그야말로 어, 우리 현재 한국 불교의 가장 문제가 어, 어떻게 보면 너 나 할 것 없이 관념불교에 빠져 있지 않나. 아, 말은 실참실구라고 말하지만은 에, 어떻게 보면은 어, 굉장히 뭐랄까요, 이상에 치우쳐 있고 어, 어떤 관념에 에, 유의를 하고 있지 않나. 머리, 이제 비유하자면 머리로서 불교를 하고 있단 말이지. 이 가슴에 어떤 감동이 오는, 감동이 오고 감동을 주는 불교가 돼야 되고, 그리고 손과 발로서 실질 삶의 현장에서 어, 어떤 실천이 실행되어질 수 있는, 고통과 고뇌 속에 있는 에, 많은 사람들, 많은 중생 가운데서 내 손발이, 어, 그 사람들의 손발이 되어줄 수 있는, 그리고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한국 불교가 돼야 되는데, 그것이 안 되는 이유가 선과 교와 유리, 유리되어 있는, 각각 떨어져 있는, 그나마도 또 관념적이고 희론적인 불교를 하고 있지 않나. 그런 것이 제가 고민하는 부분이에요.
스님 진짜 이건 박수 받으셔야 됩니다. 일단.
<laughs> 박수 받을 일이 아닌데, 그러다 보니까 저는 막 입만 열면은 선과 교가 어떻게 둘일 수가 있나.
너무 정말
그리고 계율 지키는 것과 교학을 공부하는 것과 참선하는 것이 각각 따로 논다고 한다면은 어째 우리가 따뜻, 음, 따뜻한 밥을 지어 먹을 수 있는가? 물과 쌀과 어? 밥, 밥솥이 따로 논다면은 이건 밥을 지을 수 없는 거다. 이제 저는 음, 뭐 저도 잘 사실 음, 그렇게 잘 못하지만 그래도 내 후학들을 봤을 때, 장차 우리 한국 불교 미래를 봤을 때 출가자가 됐건 재가자가 됐든 어, 이런 선교겸수 어, 선계일치로 나가야만이 에, 이 불교도 살고 또 우리 수행도 제대로 될 수가 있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에, 부처님의 어, 어떤 향기를 나누어 줄 수 있지 않나, 이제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너무 과할 정도로 아 이렇게 하니까 막 내 가까이 있는 스님들은 참 스님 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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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저 말 한다고 저 말씀 한다고 좀 싫어하는 그 내 상자들도 좀, 좀 싫어하는 게 없잖아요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 아,
근데 그래서 좀 요즘은 좀, 좀, 좀 입조심합니다, 그냥.
<laughs> 주의하세요. <laughs>
음.
잠시 한텀 쉬어가는 마음으로 이건 뭐 부탁드려보고 싶은데, 스님께서 중국에서 그 배우신 선해, 뭐 조사 스님의 어록이어도 좋고 간단한 그 게송 하나를 중국말로 한 말씀 쫙 해주시고 풀이 좀 해주시면 듣고 싶습니다.
네.
随处 음, 作主 루추 제전이란 말이 있어요. 뭐 다 아는 말이에요.
몰라요. <laughs>
어, 수처작주입처개진인데 이 임제선사의 이 말씀은 정말 어, 뭐 선불교뿐만이 아니라 아, 전불교의 어떤 음, 뭐랄까요 입장에서 보더라도 너무나 아, 그 좋은 명구가 아닌가 아, 그렇게 생각이 들죠.
가장 핵심 알맹이가 될 수 있겠네요.
어디 가더라도 부처로 살아라. 음, 부처로 살아라. 어디 가서 주인으로 살아라. 뭐 일반 사람으로 말한다면 주인으로, 주인의 눈과 객의 눈은 다 다릅니다. 부처의 눈과 중생의 눈은 다릅니다. 중생으로 살지 말고 항상 부처, 본래 부처로 살아라. 이게 임제 스님이 말한 아, 수처작주지요. 어, 그리고 입처개진, 뭐 수처작주가 된다면은 그럼 따라오는 것이 서 있는 그 자리가, 아, 내가 서 있는 그 삶의 현장, 내가 발디디고 있는 그 자리가 어, 그대로 어, 진실된 그대로의 불국토요, 그대로 정토다. 어, 이 사바세계 너머 따로 어, 열반의 세계, 정토의 세계가 있는 것이 아니라 고통과 질곡과 아픔과 슬픔이 교차되는 이 삶의 현장에서 내가 똑바로 눈을 뜰 때, 내가 주체적인 어떤 삶을 살 때, 부처의 어떤 삶을 살 때, 이 땅이 그대로가, 이 현장이 그대로가 에, 불국정토가 아, 될 수밖에 없는, 요즘 사람들에게 더 절실하게 에, 요청되는 그런 명구가 아닌가. 요즘 보면은 뭐 우리 스님들도 뭐 저도 그렇습니다만은 어디 가더라도 주인이 돼야 되거든요. 내가 이 삼천 대천 세계의 주인이다 이 말이지. 예. 그럼 주인이면 주인 노릇을 하는 거죠. 개개로, 개고로서 어떤 차를 타고 가면서 내가 차를 타고 가는 그 땅이, 그 환경이 내 땅이라고 한다면 휴지를 아무데나 안 버리겠죠. 아무데나 가르침을 안 받, 안 받겠죠. 지옥에 가 있든 천당에 가 있든 인간 땅에 있든 사바세계 어디 있든 극락세계에 있든 내가 부처의 눈을 가진 본래 부처가 된다면은 어디가 정토 아닌 데가 어디 있겠어요. 예. 수처작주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안목, 그런 뭐 그렇게 안 되더라도 그러한 예, 노력, 또 그러한 어떤 관점, 음, 이러고 살아간다고 한다면은 안심입명이라고 하는 것이 멀리 있는 게 아니죠.
음, 그 의식을 가지고. 예.
어, 그야말로 어, 그 순간순간 일념 일념에 에, 그 일념의 주체가 된다면은 생각에 한 생각 한 생각에 끄달려가는 객체가 아닌 한 생각 한 생각의 주인이 될 수 있다고 한다면은 그 생각 생각이 바로 내 주인공의 어떤 객체인데 그것은 슬플 수도 있고 괴로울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고 즐거울 수도 있고 기쁠 수도 어, 괴로울 수도 있지만 이 주체는 아무 어, 불생불멸, 아무 어, 끄달림 없고 변함없는 그러한 것이 바로 작주, 어, 주인 되는 어떤 그런 것이 아닌가.